1번, 3번, 2번, 4번, 1번, 0번, 6번, 2번, 4번, 1번, 0번, 3번, 2번, 4번, 1번, 7번, 2번, 4번, 1번, 0번, 2번, 4번, 2번, 1번, 0번, 3번, 1번, 2번, 4번, 0번.
365 잘 잡히나요?
4번, 1번, 0번, 6번, 3번, 2번, 4번, 1번, 0번, 7번, 2번, 4번, 1번, 0번, 3번, 2번, 4번, 0번, 6번, 2번, 4번, 1번, 0번, 3번, 2번, 4번, 1번, 0번, 2번, 4번, 0번, 3번, 2번, 4번, 3번.
그러면은 개쓰레기네요.
2번, 4번, 1번, 2번, 4번, 1번, 4번, 2번, 4번, 1번.
자, 6시간 57분인데 연옥동자 사냥 7시간 다 돼가고요. 저는 여기서 사냥했어요. 여기서 호웅동자 4마리 나오고 여기서 잡았는데 호선, 초선, 지국 이렇게 3딜러로 사냥했습니다. 두 부대는 한 10초, 세 부대 한 12초?
1번, 5번, 6번, 3번 부대, 2번 부대, 4번, 1번, 0번, 2번 부대, 4번, 1번, 0번, 3번, 2번, 4번, 0번.
그리고 몰이도 되는데 몰이 하면 이제 한 4부대 기준으로 16에서 18초? 빠르면 16초, 느리면 뭐 한 19초? 이렇게까지 나오는데, 아, 지금 나왔네. 6번 부대 항삼세 소환하고 7번 부대 스탑. 마을로 빼고. 이게 다부대 전투를 하면은 와, 부동까지 딜러로 쓰는데, 아, 이번에 자리 윗도로 나오네. 자리 너무 안 좋다. 잡고 나오는데 다부대 전투를 하면은 본캐가 좀 자주 죽었어요. 세 부대 잡을 때 가끔 본캐 터지고.
4번, 0번 부대, 3번, 2번, 4번, 1번, 0번, 3번, 2번,
자, 59분 37초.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딜이 좀 제대로 안 들어가서 얘들이 어그로가 안 끌려서 본진의 스킬을 쓸 때가 있거든요. 자, 마지막 한 판 하겠습니다. 마지막 몰이 되나? 마지막 몰이 되나? 몰이각. 몰이각.
我丑，接招吧。
자, 몰이. 시작한, 아, 응, 아니야.
5번, 6번, 3번, 2번 부대, 4번, 0번,
세 부대였고요. 아, 몰이 하는 거를 보여줬어야 되는데. 몰이 할 때는 부동명도 딜을 썼어요. 왜냐하면 부동명의 속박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잊지 말거라.
아, 그것 때문에 부동명까지도 딜러를 써서 얘가 불타버린 허리딜을 조금 먹었죠? 8개 들고 있는 게 얘가 딜을 넣어서 일단 스펙, 분캐, 마나 19,000짜리 호선, 그 다음에 힘 6,000짜리 지국,
안녕하신가?
내가 친히 도와주도록.
256짜리 힘 5,300짜리 항삼세 10파괴 6화신이고요. 259짜리 주몽 민첩 3100, 딜 특성 10개 찍혔고요.
그 다음에 초선, 마나 21,000짜리 초선, 디트성 10개, 강주박, 부동명왕, 특성은 10파동, 파동 지속시간 증가, 224짜리 타저 패시브, 그 다음에 쩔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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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쩔경 이렇게 했는데 죽더라고. 오늘 3시간 반 사냥해서 불사신부 12개 먹었나봐요. 근데 각성 라시아나 미실이 있으시면은 죽을 일이 없을 거예요. 저는 걔네들이 없어가지고 좀 죽었고, 진법은 불진법 충진 이렇게 사냥을 했고요. 그 다음에 경험치, 이게 뭐냐면은 이게 첫 번째 경험치고 이게 두 번째 경험치고 세 번째 경험치인데, 이거 먼저 볼게요. 여기서 요거를 빼면 3.94억이 나오죠? 이거는 뭐냐? 3.94억은 소상단연에 풀로 태웠을 때 기준으로 쩔경이에요. 그 다음에 소상연애를 안 쓰고 사냥을 하면 3.14억, 3.14억이고 곱하기 6을 해주면 딜러들 총 경험치가 18.9억. 18.9억이기 때문에 여기가 거의 각산문급인 것 같아. 각산문이, 잠깐만, 각산문도 수익 체크 좀 해볼게요. 이거는 클립 전쟁이 있었던 거 기준이거든요. 쩔경 4억이라는 게. 근데 아까 봤던 경험치 3.94억 나왔단 말이에요, 쩔경이. 그러면은 각산문이랑 별로 차이가 안 나네. 여기 엄청 많이 먹네. 자, 그렇게 해서 하여튼 소상단연에 안 쓰고 했을 때 18.9억 딜러 기준으로 그렇게 먹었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7시간 수익 정산 해볼까? 다 모아볼게요. 아, 근데 여기 생각보다 좀 많이 나올 것 같아. 계산해봅시다. 식지 않은 뿔 151, 그 다음에 불타버린 허리띠 438, 그리고 소분정 10, 소분정 엄청 안 나왔네. 소분정 10, 승전주화 116, 그 다음에 요거 두 개 상자 아이템이고요. 그 다음에 사녀인형, 사녀인형 122, 상자 아이템이고요. 그 다음에 불의 정령석 20, 작불속 24, 정구풍 5, 불의 인장 21, 그 다음에 해의 인장 11, 그리고 작바속 9, 그 다음에 검기결 5, 뭐야, 악결 화 어떻게 4개 나왔냐? 버그인가? 바람결 청체 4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검기결이 5개인데 악몽의 결정체가 4개가 나오냐? 식지 않은 뿔 36만 6천원, 불타버린 허리띠도 36만 6천원인데 식지 않은 뿔인가 뭔가가 바투 모자 재료로 들어간다고 합니다. 식지 않은 뿔 60만원, 그 다음에 불타버린 허리띠. 근데 이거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상자가 맞는 것 같거든요? 이거 육전을 언제 팔아? 식지 않은 뿔이 그거 재료라고 있지? 아, 어? 식지 않은 뿔은 1000기문 퀘스트 재료고, 끊어진 허리장식은 1000기문 퀘스트랑 바투 복장 제조에 들어간다고 하네요. 아니야, 상자 박을게요. 잘못 말했네요. 그냥 다 상자 박을게. 자, 그러면 151 더하기 438 곱하기 36만 6,666원 곱하기 1.3 하면 2억 8,075. 상제 수익 이렇게 나왔고, 사녀인형 37.9만원, 37.9만원 곱하기 122 해서 4,600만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소분정은 75만원, 승전주화는 한 개당 10만원으로 계산하고요. 불의 정령석부터 한번 볼게요. 불의 정령석 하나에 14만 7천원. 네, 상제네요. 이거는 상자면 될 것 같고, 20개 나왔는데 하나에 13만원이니까 260만원. 불의 정령석 상제 받고, 그 다음에 작은 불의 속성석. 오, 왜 이렇게 싸? 40이면 그냥 상자지. 47만원이네요. 최저가가 47만원이네. 이거는 그냥 상자에 귀찮아가지고 그냥 올리신 것 같아요. 47만원 잡을게요. 그 다음에 작은 바람의 속성석 55만원이고요. 전기의 구슬조각 풍. 오, 왜 이렇게 비싸? 아, 이거 누가 복구템 만들라고 그냥 싹 매입해갔나 보다. 그래서 매물이 없는 듯? 570에 올라있네. 아, 잠깐만. 540이네. 근데 540도 너무 비싼 것 같은데? 일단 500만원으로 잡아 놓을게요. 불의 인장 2배 오른 거예요, 저게? 아, 복구템 때문에? 근데 저게 팔릴까? 자, 그 다음에 불의 인장 270만원. 불의 인장 270만원이고요. 그 다음에 해의 인장 78만원. 오, 이거 겁났어. 77만원을 잡고, 검은 기운의 결정체. 가격 많이 떨어졌더라고, 이거. 검기결. 1170만. 1170만원이고요. 악몽의 결정체 화 110만원이죠. 110만원이고, 바람의 결정체. 이거 왜 이렇게 비싸냐? 100만원 잡겠습니다. 100만원 잡고 전구풍 500만원 너무 비싼 것 같아. 한 350 정도 잡을게요. 350. 전개의 구슬조각 풍 5개밖에 안 나왔는데. 자, 그래서 7시간. 작불속 1128만원, 작바속 495만원, 전구풍 1750만원, 불의 인장 5600만원, 해의 인장 847만원, 검기결 5800만원, 악결화 440만원, 바람의 결정체 400만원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일단 상제 수익 3억 2958.8만원, 육전 수익이 뭐 이따위냐? 실화야? 육전 수익이 1억 6천밖에 안 나오네요. 일반적으로는 상제 수익이 보통 많아봤자 한 50% 정도밖에 안 되는데 이렇게 많이 나오네. 승전주화는 나누기 7 해주면 승전주화 수익 1시간 165만원인데 제외하도록 하겠습니다. 승전주화는 못 먹을 수도 있으니까. 소분정 수익이 750만원. 다음에 계산할 때도 늘 승전주화는 계산을 하더라도 따로 표기만 할게요. 자, 그래서 750 더하기 3억 2958.8만원 더하기 1억 6천 580만원 해서 5억 나왔네요. 총 수익 5억 나왔고, 이게 연옥동자 7시간 수익, 1시간 경험치 18.9억, 5억 나왔는데 나누기 7을 해주면 7,100만원 나왔네요. 꽤 많이 나오네. 괜찮는데? 몰이가 되는 스펙이면은 많이 벌긴 많이 버네. 자, 그러면은 1시간 수익은 7,184만원 이렇게 나왔고요. 승전주화까지 합치게 되면 7,350만원. 승전주화 포함하게 되면 이렇게 나온다는 거. 1시간 경험치 18.9억, 수익 7,350만원. 그리고 레어가 떨어지긴 떨어져요. 연옥동자 드랍 아이템 청룡의, 호웅동자 드랍 아이템 아, 얘는 청룡이를 안 주네? 둘 다 주는 줄 알았는데. 백호 서버 청룡이 5,500만원이거든요. 근데 이게 한 20시간, 30시간 이렇게 사냥해도 하나 떨어질까 말까 이 정도로 알고 있어요, 제가 알기로는. 그래서 뭐 청룡이는 사실상 뭐 레어 수익으로 잡기도 그래. 이거 뭐 30시간 사냥해서 한 개 나오면은 나눠봤자 뭐 1시간에 한 200만원 늘겠습니까? 평균 수익? 별 의미 없죠. 그리고 지금 스펙은 지금 사냥터 기준으로는 두 부대, 세 부대가 아니고 네 부대, 다섯 부대가 붙었을 때도 잡고 나온 기준으로이기 때문에 스펙이 좀 좋아야 돼. 지국으로 잡으시든 뭐 광목으로 잡으시든, 광목은 근데 여기 안 올 거야. 보통 여기 호웅동자 잡으러 오는 사람들은 대다수가 다문일 거고, 그 다음에 가끔씩 저 같은 소수의 지국 유저들도 올 수가 있겠죠, 초손이 있으면. 그래서 하여튼 1시간 수익 7,184만원, 1시간 경험치 18.9억, 요렇게 나왔다는 거. 자, 상제 캐릭터한테 이 아이템 세 가지, 이 세 종류 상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식지 않은 뿔 7,100만원, 불의 정령석 260만원, 불타버린 허리띠 1억 4,300, 650, 6,500? 6,500만원 나온 듯. 인형은 광주죠. 광주에서 시녀 인형, 사녀 인형, 시녀가 아니고 사녀 인형 팔아서 상제 수익 3억 3천 나왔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지.
자, 연옥동자 7시간 몰이도 가능한 기준으로 7시간 수익 경험치 체크해봤어요.